안녕하세요. 애쓰자카 구본진 실장입니다. 혹시 이 차량 아시나요? 아우디의 스포츠카의 한 모델인데요. 아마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우디TT 모델입니다. 이 차량 가격이 과연 얼마일까요? 오늘은 이 차의 가격을 먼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한번 영상 끝까지 보시고 가격을 한번 예상해 보시죠. 이 차량 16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77,000km입니다. 또한 이 차량 렌트 이력도 없고요. 사고 없습니다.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당연히 누유나 누수도 없습니다. 제가 눈으로 봤을 때는 앞에 소개해드린 미니쿠퍼와 사이즈가 비슷해 보이는데요. 이 소형차만한 몸통 안에 220마력을 뽐내는 직렬 4기통 가솔린 직분사 터보차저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아우디의 자랑할 만한 6단 S트로닉 듀얼 클러치가 어우러져서 제로백이 5.6초입니다. 그야말로 무자비한 성능을 보여주는 거죠. 사실 여기까지만 들으면 남자들만 타는 스포츠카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 차는 여자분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스포츠카입니다. 이 차량이 국내에 출시됐을 때 당시 국내 차들 중에 가장 코너링이 안정적인 차라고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핸들의 움직임도 굉장히 가볍고요. 그래서 여자분들도 고속주행에서 핸들링을 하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아우디 TT는 주행 성능도 일품이지만 이 생김새도 굉장합니다. 아우디의 대표 슈퍼카인 알파를 작게 축소해 놓은 것 같죠? 이 차량은 3세대인데요. 아우디 1세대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유명 미술관의 작품으로 전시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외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닛 부분은 약간의 스톤 칩이 있어서 붓터치를 한 흔적이 좀 보이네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범퍼나 그릴, 헤드라이트는 모두 깨끗합니다. 영상 찍기 전에 제가 미리 확인을 했는데 휠과 타이어는 모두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지금 앞뒤 한 40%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옆면 보여드리면 사이드미러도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문 쪽이나 뒷 휀다도 깨끗합니다. 주유구 굉장히 독특하죠? 사실 앞쪽은 세대가 변하면서 디자인이 조금 날렵해졌는데 뒤쪽은 여전히 둥글둥글한 게 귀엽습니다.
45 TFSI 콰트로라는 숫자의 의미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 설명을 드리면, TFSI는 터보차저 가솔린 엔진이라는 뜻이고요. 45는 아우디에서 마력을 표기하는 방식입니다. 45 같은 경우에는 230에서 한 270마력을 가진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밑에 콰트로는 상시 4륜 구동을 뜻합니다. 듀얼 머플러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그리고 감지 센서는 4개가 들어가 있네요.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A7처럼 열리는 방식이고요. 굉장히 개방감은 좋고 수납 공간은 이 정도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 아래쪽에는 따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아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나 이런 것들이 들어있고요. 아무래도 스포츠카다 보니까 수납 공간이 조금 적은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좌석도 이렇게 앉을 수 있는, 2열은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작은 공간이 있고요. 실질적으로 어른이 타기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트렁크 쪽 스톤 칩이나 까진 부분은 없고요. 운전석 쪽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 이쪽 필러 부분 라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원래 이 세대에는 이 부분이 좀 더 날렵하게 뒤로 빠졌었거든요. 근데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부드러운 느낌을 좀 추가한 것 같습니다. 옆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는 블랙과 브라운으로 투톤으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안쪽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가죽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광도 잘 나고요. 한번 타보겠습니다. 시동 버튼은 이쪽에 있고요. 시동 깔끔하게 잘 걸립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 차 주행거리 77,823km 찍히고 있고요. 시트 포지션은 한번 맞춰볼게요. 제가 운전하기 편한 위치로 맞추면 네, 제가 지금 키가 180인데 좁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듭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는 이 계기판은 아우디에서 버추얼 콕핏이라고 부르는데, 이 화면을 통해서 내비게이션은 물론 모든 차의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중간에 디스플레이가 없기 때문에 모든 정보들은 이 버추얼 콕핏에 나타나게 됩니다. 핸들 왼쪽에는 이렇게 등화장치 버튼이 있고요. 송풍구 이렇게 있습니다. 이 송풍구에 있는 이 버튼 보이시나요? 지금 열선 켜져 있는 건데요. 열선 버튼이 송풍구 가운데 이렇게 있습니다. 이 당시에 되게 획기적인 디자인이라고 칭찬을 많이 받았었는데요. 이 가운데 쪽 송풍구도 같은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공조기 버튼이 가운데 이렇게 송풍구 가운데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자, 이쪽은 풍량 조절 이렇게 돌리시면 되고, 에어컨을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온도 조절, 요거는 풍량, 그러니까 요거는 방향 조절, 이렇게 하시면 되고, 뒷유리 열선 버튼 이쪽에 있고요. 그 다음 아래쪽에는 drive select 버튼, 요거는 리어 윙. 고속주행할 때 안정성을 더 높이기 위해서 이 버튼을 눌러 주시면 좀 더 안정적으로 주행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역시 아우디 특유의 이 동그란 기어봉 들어가 있고요. 이 아래쪽에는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들이랑 다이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다이얼을 돌리면 이 버추얼 콕핏에 이렇게 움직이죠. 이게 아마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실 수는 있는데 쓰다 보니까 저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는 한 개 있네요. 그리고 이 차 키는 두 벌입니다. 팔걸이 안쪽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요 안쪽에 컵홀더가 또 있네요. 그럼 컵홀더는 총 두 개입니다. 핸들 보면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버튼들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요 핸들 옆쪽 보시면 이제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속도 제한 장치 세팅할 수 있는 노브가 달려 있습니다. 이쪽은 와이퍼 작동할 수 있는 노브가 있고요. 이 차량 하이패스는 들어가 있지 않고요. 대시보드 상태 깨끗하고요. 보조석 쪽도 가죽 상태나 시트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으니 좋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굉장히 독특한 게 실내등이 터치입니다. 이렇게 눌러주면 켜졌다 꺼졌다 하고요. 그럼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아마 차를 보고 나서 더 가격을 예상하기가 어려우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오늘 구독자분들에게 소개한 이 차량의 가격은 2780만 원입니다. 3천만 원도 채 되지 않는 가격으로 이런 스포츠카를 탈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주행거리도 7만 킬로밖에 되지 않고요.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 가격도 있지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스포츠카라는 점인 것 같습니다. 데일리 카로도 fun car로도 손색이 없는 아우디TT, 지금 한번 시승하러 오시죠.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